우리 교회가 지어진 지가 벌써 이제 11년째가 되어져 가요. 본래 우리 교회 설계도는요, 지금보다 훨씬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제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설계도면 아직도 제가 하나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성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재정도 충분하지 않아 가지고 이것저것 교회를 지으면서 생략된 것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다고 어쩔 수 없어서 생략한 것도 아니에요. 사실 분명히 설계도를 주고 계약을 했는데 막상 건축을 시작하고부터는 이러면 돈이 많이 든다라고 해서 자재부터 외형까지 다 그냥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건축을 처음 경험하다 보니까 그때는 아는 것이 전혀 없어가지고 원래 이런 건가 보다, 돈이 없으면 다 그냥 이렇게 줄여야 되는 거고 바꿔야 되는가 보다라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설계에 도면을 보여주고 계약을 하면 설계 그 자체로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지금도 건물 곳곳에 보면 기본적으로 있어야 할 기초적인 것들이 생략되어 있는 것들이 꽤 있긴 하거든요. 그 중에 또 돈이 많이 든다면서 축소하려고 했다가 아주 큰일 날 뻔한 일이 한번 있었어요. 우리 교회 지붕에는 빗물을 이렇게 흘려보내는 우수관이 총 8개가 있습니다. 설계상에는 200mm 이중 벽관으로 우수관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지금 100mm인지 125mm인지로 이게 바뀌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이걸 더 작은 관으로 바꾸려고 하다가 설계사가 알아버린 거예요. 설계사가 절대 안 된다고 경고하면서 말려가지고 한 게 이제 지금 100mm인가 125mm 우수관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교회를 짓고 한 1, 2년이 좀 지난 시점에서 기장의 폭우가 내리게 되었죠. 기록적인 폭우였어요. 시간당 134mm가 내렸죠. 자천은 물에 거의 잠겼었습니다. 만약 그 경고를 무시하고 우수관을 더 작은 것으로 바꿨다면 교회에서 그냥 물이 아예 넘쳐가지고 아마 다 이게 인테리어가 다 무너졌었을 거예요. 그나마 그 우수관을 생략하고 축소하지 않아가지고 그 피해를 넘기게 되게 되었죠. 요즘 우리는 종종 핸드폰으로 재난에 대한 문자를 받곤 하죠. 불 조심해라. 쓰레기 태우지 마라. 날씨가 추우니까 출근길에 빙판길 조심해라 라는 문자가 오기도 하고요. 비가 많이 오면 가급적 이 잠길 수 있는 지하 터널을 우회해서 통과하고 출근해라 라는 안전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내주곤 합니다. 산업 현장에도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여러 번 주의와 경고를 하기도 하죠. 그런데도 곳곳에서 사고와 피해를 보게 되게 되고 사고와 피해가 생기게 됩니다.
주로 주의와 경고를 무시하는 경우에 보면 재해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는 노아가 살고 있는 그 시대도 위험이 있었어요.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세상의 죄악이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 보기에도 야, 저 사람들, 저 인간들 자기네들 스스로가 끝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위험의 때죠. 그 위험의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노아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이 경고를 듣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요? 이 경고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이 경고를 무시해버렸습니다. 결국 이건 현실이 되고 말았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노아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경고를 하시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 인생을 향해 인생에 대한 경고를 하시죠. 우리가 앞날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이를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할 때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심판이라는 거죠. 사실 보면 우리가 볼 수 있으면 믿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보이면 그냥 보면 되는 거예요. 굳이 따로 믿을 필요가 있어요? 보면 되는 일에는 믿음의 필요치가 않아요. 보이지 않는 일에는 믿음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요, 김치찌개를 지금 딱 보여주면서 야, 너 이게 김치찌개다라고 믿어라 하면 여러분 이걸 믿음이 요구하는 일입니까? 보여주면 더 이상 믿음을 요구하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 보이지 않지만 오늘 저녁에 김치찌개야 라고 말하면 김치찌개를 먹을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 이 믿음이 요구가 되죠. 이처럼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를 어떻게 했다고 말하고 해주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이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에 듣지도 믿지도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경고했는데 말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보기에는 세상의 심판이나 멸망을 이전에도 보지 못했고 지금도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홍수 바로 전까지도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다라고 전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지금 세상의 심판이 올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죠. 근데 노아 시대도 그랬다는 거예요. 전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지금 하고 살아가는 것들이 전혀 멸망해 보여질 일이 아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무슨 심판이 보여지고 무슨 홍수가 보여질 것 같냐라는 것이죠. 더구나 노아가 살던 시대는 비가 내린 적도 없고 홍수라는 개념 자체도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창세기 2장 5절 6절 말씀 한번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처음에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실 때 하늘 위에 궁창과 땅 아래에 궁창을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농사를 짓는데도 굳이 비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안개가 수분기가 충분했었어요. 이 노아 시대 전까지는 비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이 충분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노아가 살던 시대는 비가 내린 적도 없었고 홍수라는 개념도 없었으니까 이전에 비도 보지 못했고 홍수도 경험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이런 홍수에 대해서 경험하지도 상식에도 없었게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시대 가운데 노아는 달랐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단 한 절의 말씀으로 노아의 두드러진 믿음의 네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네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오늘 사는 성도의 믿음에 대한 돌파 매뉴얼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돌파한 이 매뉴얼 네 가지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인데도 노아는 믿음으로 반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이 심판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여 오실 것이다. 사람들에게 이 말하면 사람들이 도대체 그 무슨 말이야? 지금 이 시대에 첨단 과학이 살아가고 로보트가 우리를 대신해가지고 앞날에 모든 수고를 다 해줄 이 판국에 지금 무슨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고 심판에 온단 말이냐? 사람들 믿지 않겠죠. 아니, 믿는 사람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일에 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노아의 믿음은 상황을 분석해서 얻은 믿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저렇게 따져보고 계산해보고 이런 상황 저런 상황 분석해보니까 야, 이거 진짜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상황 분석에 대한 믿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반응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노아가 보인 믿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믿음은 경고하심을 받아라는 불편한 말씀도 듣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노아 시대에 한 말은 여러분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었어요. 평강을 주는 메시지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듣기 편하고 좋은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들려진 말씀, 노아에게 들려진 말씀은 경고하시는 말씀이었어요. 경고하심을 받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죠. 오늘날 많은 성도들, 우리들은 듣기 편하고 좋은 말씀만 찾아다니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게 듣기 좋은 말만, 내게 듣기 편한 말씀만 찾아다니는 경우가 많습니까? 교회도 직분도 맡아 부름받았다라는 이 사명의 개념이 아니라 말씀도 내 구미에 맞으면 이 교회 가고 저 교회 가고, 교회도 마치 쇼핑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아요. 교회도 직분도 여러분 우리가 부름받아가지고 맡은 받은 거예요. 내가 잘해가지고 내가 좀 실력이 있어서 내가 더 믿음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받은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 불러주셔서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내 인생에 가장 유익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잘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에 가장 유익이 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좋아하는 말이냐 아니면 내게 꼭 필요한 말이냐. 내가 들어야 할 말, 내가 꼭 필요한 말을 듣는 거예요. 노아가 들은 말씀은 위로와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심판에 대한 경고였어요. 이에 성경은 노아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는 경고하심도 받고 믿음 사람이었다. 세 번째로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짓는 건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 방주를 지을 수 있었지, 경외함 없이는 절대 방주 못 지어요. 하나님이 명하신 방주의 크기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이 기준을 재보면요, 원래 한 규빗이라는 게 이게 성인의 손끝에서부터 이 팔꿈치의 길이를 한 규빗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게 평균적으로 길이 했을 때 제가 자료를 가져왔는데 아마 그때 당시에 이 외국인을 기준으로 하면 외국인은 아마 더 길 거예요, 그죠? 이게 방주로 평균적인 키로 이게 환산을 해보니까 가로 135m, 세로 22.5m, 높이 13.5m, 아파트의 4층에서 5층 높이에 해당되기까지 합니다. 야, 이거 미국 항공모함보다 조금 작은 크기예요. 홍수가 온다고 해서 심판이 온다고 해도 이걸 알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방주를 이렇게 지으래요. 우리 교회를 이렇게 지으래요. 누구 보고요? 교회가 지으는 게 아니에요. 태영이 보고. 지을 수 있겠어? 야, 이거 홍수가 온다고 해도 심판이 온다고 해도 이 정도 사이즈로 혼자 하나님께서 딱 말씀을 주셨는데 혼자 지으라고 하는 거, 이걸요? 야, 미 항공모함보다 조금 작은 이 크기의 방주를 지으라고요? 야, 여러분 이거 쉽지 않습니다. 홍수가 와도 심판이 온다고 해도 이걸 안다고 해도 이렇게 교회 짓고 방주 짓고 섬기라고 하면 나자빠질 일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내 평생 지어도 지을 수 있을까 만한 크기 아니겠어요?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창세기 6장 22절 말씀 보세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하되 어떻게 반응했다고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경외함 없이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가장 정직한 표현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정직한 표현으로 뭘 한다고요? 순종한다고요. 은혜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지만요, 아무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준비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노아의 은혜 받기 위해, 노아는 은혜를 받기 위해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었어요. 더불어 살려고 여러분 방주를 지은 것도 아니었어요. 방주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믿음으로 오래오래 준비하고 순종했더니 그 열매로 나타나게 되게 된 것이었죠. 뭐가요? 은혜가요. 구원이요. 네 번째로 노아는 결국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름으로 말미암아 얻은 것은 방주를 만드는 기술도 아니었고 세상의 인정도 아니고 성공담도 아니고 의로움의 상속자라는 신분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노아의 믿음과 의는 그 자신만 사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했었을 때에 하나님이 그걸 통해 가지고 결국 노아에게 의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죠. 그 의의 상속자로 말미암아 노아는 혼자만 사는 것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 가족을 모두 다 살려내죠. 그의 가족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게 하게 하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 네 가지의 노아의 믿음이 도전이 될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도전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돌파가 나타날 수 있길 축원드립니다. 이 노아가 돌파하여서, 노아가 이 믿음으로 돌파하여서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새롭게 구원하시고 새롭게 새 역사의 시작을 다시 세워나가게 하신 것처럼, 멸망과 심판을 지나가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와 인생의 마지막 심판 가운데서도 여러분 믿음으로 노아와 같이 돌파가 일어날 수 있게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보면, 첫 번째는 우리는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한다. 말씀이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선택은 여전히 비합리적일 수가 있어요.
보이는 대로 살면 안전할 수는 있어도, 편할 수는 있어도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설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돌파, 은혜의 자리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보이지 않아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중심으로 기준으로 여기며 살기 시작할 때 믿음의 돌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돌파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경고를 더 크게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듣는 것이, 우리가 주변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듣는 것이 다 어떤 말들입니까? 다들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수고하고 살고, 다들 이렇게 열심히 살고, 다들 이렇게 이렇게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우리 이렇게 타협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속에서 들려옵니다. 야, 예수 믿는다고 하더라도 다들 그렇게 살아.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멸망하신다고 하신데도, 야, 지금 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다 그렇게 다들 그렇게 산다니까. 지금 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는 것. 세상에선 다들 이렇게 산다는 말로 오히려 예수 열심히 믿고 살아가는 것을 경고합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그렇게 살면 뒤처져. 너 그렇게 살면 망하는 거야. 하나님의 경고 소리보다 세상의 경고의 소리가 더 우리에게 위협적으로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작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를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듣기도 듣는 거지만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요구하시는가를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경고를 더 명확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믿음의 돌파를 가져야 되는가. 노아를 통해서 은혜는 준비하는 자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홍수가 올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여러분 나중에 홍수가 왔을 때 빠져 죽을 수밖에 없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방주 지으라고 했는데 하나님 방주 지어야 될 것을 믿습니다 하는데 방주 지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말도 안 되는 방주의 크기를 감당하면서 여러분 방주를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으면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으면 사실 순종할 수가 있어요. 믿는데 왜 순종을 못해요? 근데 믿지 못하면 순종 못하죠.
믿으면 방주 짓고 결국에는 그 방주로 인해서 구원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믿는다고 했는데 순종하지 않고 믿는다는데 방주 짓지 않으면 홍수가 왔을 때 어떻게 해요? 아니, 나 믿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방주 안 지었어? 방주가 없으니까 빠져 죽을 수밖에요. 여러분, 믿으면 순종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믿지 못할 때 잘 순종하지 못해요. 야고보서 2장 26절에 이렇게 말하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니, 삶, 이 육체에 영혼이 없는데, 영혼이 떠나갔는데 그 사람 죽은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에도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래서 귀신 들린 아버지가 뭐라고 말했다고요? 주여, 내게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주님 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하십니다. 지금 제가 믿습니다. 내 아들이 살아날 걸 믿습니다. 내 아들이 귀신으로부터 자유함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여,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주여, 살려주소서. 주여, 귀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 삶 가운데 악한 것들이, 매어진 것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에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노아가 지은 방주 크기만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 방주 크기만큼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 지은 크기만큼 노아는 다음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크게 지었더니 그 크게 지은 것마다 노아의 가족을 거기에 실을 수가 있었고요. 또 크게 지은 만큼 노아가 앞으로 누릴 모든 동물, 짐승들을 다 그것에 실어가지고 다음 시대에 살아갈 그 새로운 시대에 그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믿음이 없어 순종하지 못해서 하나님 딱 원하는 딱 우리 교회 정도 크기만 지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에다 뭘 싣겠습니까? 우리 집 하나 달랑 짓고, 우리 자녀, 우리 가족 짓고, 우리 교회 성도 딱 달랑 딱 이렇게 놓고, 그 노아 방주 안에서 꽤 오래 있었던 것 같은데 닭을 넣어야 될까요?
여기 일광 8을 넣어야 될까요? 여러분, 많이 방주를 지은 크기, 그 크기만큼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크게 지으라는 것도 노아에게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 말씀이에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오늘 내가 순종한 것이 여러분 믿음의 상속을 이룹니다. 물질에도 섬김에도 내가 준비하고 순종하는 대로 의의 상속, 믿음의 상속이 이루어져요. 내가 믿는 대로 내 자녀의 믿음이 상속을 받아 달라지게 되게 돼요. 이왕이면 여러분 꿈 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꿈을 꾸길 원하십니까? 저는 이런 꿈 꿨으면 좋겠어요. 내 자녀가 나보다 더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내 자녀가 나보다 하나님의 더 기뻐하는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상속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노아가 다른 어떤 성공자가 되게 되고 배 만든 기술을 얻게 되게 되고 이걸 얻은 게 아니에요. 노아가 얻은 게 뭐였다고요? 믿음의 상속자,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요. 결국 노아가 산 거는 뭐 때문이었습니까? 배 만드는 기술 때문이었습니까? 노아의 잘남 때문이었습니까? 아니었잖아요. 그 노아의 믿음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그 노아의 믿음으로 인해서 그 아내와 자부와 자녀들이 다 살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 믿음으로 남긴 마지막에 결코 너희가 마지막까지 반드시 살게 되리라 라는 것은 여러분 그 믿음의 상속으로 인함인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노아와 같이 믿음으로 돌파한 사람은 반드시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돌파한 여러분의 자리 끝에 가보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자리가 있습니다. 노아가 잘나서 특별해서 완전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게 노아가 말씀하신 대로 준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믿음이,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그 순종이 은혜를 입는 기회가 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은혜 입는 기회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위험과 경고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건 여러분 세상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고 밥벌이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이 사라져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하며 살아가는 삶의 태도, 바로 그 믿음이 아닐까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